누나가 보시기에도 그래요.
내가 댄퍼 관상인가?
자, 그러네.
또 제 옆에 계신
처음에 인선이가 낯을 좀 많이 가린다 그래가지고 제가 만나는 날마다 서로 악수를 하기로 약속을 했어요. 1일 1 악수를 좀 했고 그러고서 마지막에 되게 또 친해지고 친해질 쯤에 끝나가지고 지금 다시 어색해질 것 같아요.
네. 오.
<laughs> 인선 씨.
자, 바타 형이랑 아이키 누나의 그 컨택이 되게 많았거든요.
네.
저는 사실 거기가 제일 공을 좀 많이 들인 것 같아요. 그 우리가 우와 이거 하고 제가 뒤에서 한번 날아갈 때 그 구성을 조금
나도 여기 이거 너무 좋았어. 네.
맞아요.
신경을 좀 네.
저희가 엄청 많이 바꾸고 그리고
저를 이렇게 딱 잡아주는 게 인선이었잖아요.
맞아요. 잡고 드는
네.
아, 그 어색한 분과.
건 또 제가 들고.
네, 그래서 인선이가 조금 더 어색했으면 저 내려놨을 뻔 했을 수도 있어요.
아니면 그런 얘기도 있던데 이렇게 받은 다음에 악수하셨다고.
아, 받은 다음에 악수하고 뛰어갔지 이제.
아, 안녕하세요. 네, 받은 다음에 오늘 안 했잖아요. 이러면서 이렇게 하고.